안녕하세요, 배터리 시험소입니다. 와, 요즘 진짜 날씨가 좋죠. 와, 날씨가 정말 뜨겁기도 하고 어, 햇볕이 하늘이 정말 맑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실내 온도가 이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위치별로 온도계를 통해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보이시겠지만 대시보드 안쪽에 온도 센서를 위치를 하나 시켜놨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외부에 온도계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십오 점 구 도가 현재 외부 기온이고요. 와, 진짜 덥죠. 지금 시간은 두 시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실내 지금 밑에 있는 온도가 육십이 점 이 도가 지금 요 대시보드 안쪽에 있는 온도인데, 저렇게 선을 연결해서 대시보드 쪽에 온도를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설치해 놓은 지 한 십 분 됐는데 한 위치별 온도를 다시 확인해 볼게요. 지금 시간이 세 시 이십 분. 아, 지금 한 한 시, 아까 두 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현재 기온은 삼십칠 점 오 도고 대시보드 안쪽 온도는 육십일 점 오 도입니다. 제 차의 썬팅이 좀 앞유리에도 좀 진하게 돼 있어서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막 한 칠십, 팔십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 요거를 다시 이제 본네트 쪽에 한번 온도계를 설치하고 본네트 쪽 온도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 온도 센서를 배터리에 연결을 해 놨고요. 이 상태로 온도가 얼마나 또 올라가는지 테스트를 해 볼게요. 일단은 닫고요. 현재 기온이 삼십칠 점 사 도, 그리고 찍히는 건 사십일 점 구 도인데 한번 또 한 삼십 분 이상 방치를 한 다음에 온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 갑자기 미친듯이 지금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니까, 네. 제가 어제 갑작스럽게 비가 와서 시험을 멈췄고요. 오늘 다시 지금 본네트 쪽 온도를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두 시 사십 분이고요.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온도를 좀 측정해 볼게요. 외부는 지금 삼십삼 도, 거기 본네트 쪽은 지금 삼십 점 오 도, 습도는 사십삼 퍼센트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한 세 시 이십 분인데요. 시간이 꽤 지났죠? 지금 실내 바깥의 온도는 삼십오 점 칠 도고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본네트 안의 온도는 삼십이 점 이 도입니다. 아무래도 본네트는 햇볕이 들어가진 않으니까 실외보다는 엔진이 켜져 있지 않은 상태 기준입니다. 엔진이 켜져 있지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는 실외보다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 화물함 쪽 한번 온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이제 센, 온도 센서를 저기 트렁크 쪽에 위치, 트렁크 그냥 위에 위치시켜 놓고요. 한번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십육 점 삼 도, 삼십삼, 일단은 문을 닫고요. 이렇게 연결된 상태로 또 한 삼십 분 정도 일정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온도를 측정해 볼게요. 와, 현재 시간이 세 시 오십오 분이고요. 바깥의 기온이 삼십구 점 삼 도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 온도가 삼십사 점 삼 도. 여기 연결돼 있죠? 제 차가 썬팅이 좀 많이 돼 있어서 음, 좀 실내 온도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요게 모든 차의 기준이 될 수 없지만 각 위치별로 온도만 좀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대시보드 쪽만 바깥의 온도보다 더 높고, 음, 엔진룸이나 뒤에 트렁크 쪽은 지금 바깥 실외 온도보다는 낮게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다시 음, 매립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 트렁크 매립하는 쪽 온도도 한번 재볼게요. 두 번째 위치는 인버터가 매립되어 있는 공구함 쪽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현재 삼십구 점 칠 도고요. 와, 이제 좀, 조만간 사십 도를 찍을 것 같은 날씨네요. 네, 또한 시간 좀 경과 후에 측정해 볼게요. 아, 너무 덥네. 아, 너무 덥습니다. 지금 현재 사십일 도. 오. 그리고 아까 거기 공구함, 자동차 뒤 트렁크 공구함 온도는 지금 삼십일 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측정해 본 결과로는 지금 현재까지 공구함이 제일 온도가 좀 낮게 측정이, 공구함 쪽이 제일 낮게 측정이 되고 있고요. 그래도 태양빛을 직접 받지 않는 곳이어서 지금 외부 온도보다 십 도 정도 낮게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배터리를 보관하실 때 한여름이라면 무슨 공구함 쪽에 매립이 되어 있는 것이 아마 온도의 영향을 제일 덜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제 루프탑 위에도 한번 제가 거기에 배터리를 두시는 분은 없겠지만 한 궁금하니까 한번 루프탑 쪽 온도가 얼마큼 되는지 그쪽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와, 온도가 점점 올라가요. 아, 지금 온도 센서를 저기 루프탑 위, 안쪽에 위치를 시켰고요. 와, 현재 온도는 사십삼 도, 지금 루프탑 안에는 지금 삼십칠 도. 아, 제가 한 십 분만 있다가 다시 한번 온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삼 분이고요. 와, 지금 오후 다섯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와, 온도가 이렇게 뜨겁네요. 지금 바깥의 온도가 사십오 도고요. 저기 루프탑 안쪽 온도는 삼십팔 점 칠 도입니다. 오, 아무래도 루프탑 안쪽이 생각, 제 생각보다는 되게 더울 것 같았었는데, 어, 그렇게 덥진 않네요. 지금 차에서 지금 요런 이게 햇, 햇, 햇볕 아래 차를 세워놨을 때 제일 더웠던 온도가 많이 올라갔던 데는 대시보드 바로 안, 앞쪽이었고요. 그 다음이 루프탑 위쪽이 그 다음에 뜨거웠고, 그 다음에는 뭐 엔진룸, 그 다음에 트렁크, 맨 마지막에 트렁크 공구함, 그렇게 순으로 온도가 상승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배터리를 혹시라도 이제 차에 이제 두었을 때 일단 대시보드, 그러니까 차 유리 대시보드 앞쪽이 아니라면은 다 실외 온도보다는 좀 낮게 측정이 됐고요. 이거 물론 정차 중인 상태예요. 엔진 시동 안 걸었을 때. 그 다음 그 외에 이제 대시보드 유리 앞쪽 말고는 다 실외보다는 낮은 온도로 측정해서 그 뭐 어디에 배터리를 두셔도 뭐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요. 그래도 제일 이제 온도 영향을 덜 받는 부분은 저기 트렁크 공구함에 매립되어 있을 때 아마 온도가 제일 낮게 측정이 돼서 그 부분이 제일 안전하게 배터리를 보관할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운 여름에 안전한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